인규 뒤에 사람하고.
어, 인규 여자랑 탄다.
여자랑.
Follow me.
따라가래, 너 따라가래.
아, 진짜? 지목당했다. 와, 좋겠다. 홍인규. 이런 게 뜻밖의 로맨스 아닐까?
제 유부남인데.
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어, 창피해. 아니래.
망신, 망신. 어, 이게 뭐야? 야, 이거 뭐, 뭐 타나 보다.
어, 이건가 보다, 이건가 보다.
뭐야, 줄을 서야 되네.
와, 줄 엄청 선다.
아, 케이블카야, 케이블카.
어, 케이블카.
오, 좋다.
그래, 케이블카 타자.
어머, 또 케이블카야. 아유, 진짜 정말.
어, 형, 저거야.
야, 되게 조그맣다.
귀엽다.
이인용이야.
귀여운데?
아, 뭐야, 에어컨 있는 내가 케이블카가 아니네?
태양에 녹았다, 저거는.
저 월미도 케이블카다.
까만!
Never really had it like that. It's something new. It's something new. I like it. It's something new. It's something new. Said I like it. It's something new. I like it. It's something new. I like it. It's something new. It's something new. I like it.
야, 저거 떼약볕에.
제일 싫어하는 걸 또 인규가 또.
형, 그래도 샤먼까지 왔으면 도시를 한눈에 봐야 좋은 전기를 받죠.
파이브.
오, 사백 위안?
사백 위안.
팔백, 팔만 원.
오케이, 그럼 올라가서 합시다.
자, 팔만 원 나왔어요.
먹을 것도 사서 탈 수 있나 보다.
음료수 뭐 있냐?
아, 그래. 그냥 뭐 아무거나 다섯 개.
파인애플, 파인애플 다섯 개.
그래.
파인애플 다섯 개.
파인애플.
그래.
너는 멋 좀 그만 부리고 시원하게 입어.
그럴 수도 없지.
야, 멋쟁이는 이렇게 땀나는데도 참네. 이게 멋쟁이긴 해.
兄弟,兄弟.
야, 맛있다. 아, 이거 먹고 살 것 같다.
상남자 혼자 앉아. 혼자 가기 무서워.
준호 형 무섭겠다.
인규 혼자 타는 거지? 다른 사람은 타려나? 괜찮아?
No people.
你们几个人？
대희 형, 인규 뒤에 사람하고 타.
어, 인규 여자랑 탄다.
여자랑. 아니네?
Follow me.
따라가래, 너 따라가래.
아, 진짜? 지목당했다. 와, 좋겠다. 홍인규. 이런 게 뜻밖의 로맨스 아닐까?
제 유부남인데.
哦，这样子，来稍等一下，哦，稍等一下。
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아니래. 어, 창피해. 아니래.
망신, 망신.
저 여자분이 마음에 안 드나 봐.
벤치 먹었어, 벤치.
벤치 먹었어.
니, 니가 같이 타려는 여자 딴 남자랑 탔다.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Hi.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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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자랑 탄다. 홍인규 남자랑 탄다. 모르는 사람하고. Chinese? Yes. Korean, Korean.
Korea, Korea. 아, you first? First 샤먼? First 샤먼?
First 샤먼.
First 샤먼? First 샤먼?
What does this mean?
You, you, 샤먼 people?
You know, uh, Chengdu people.
No. 청두 people.
Yes.
어, me Korean people. 오케이.
How old are you?
Uh, eighteen.
eighteen?
오, 우리 아들이랑 동갑이야.
어. 아, 진짜?
어.
아니, 피난 가듯이 올라타야 되네. 후다닥. 봐봐, 저 들어올 때 봐봐.
이 와중에 또 빨리 타야 되네. 아, 진짜 정말.
뭐 어떻게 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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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 어떻게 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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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다 탔어. 오, 겨우 타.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돼.
형 먼저 탈 거야?
어, 내가 먼저 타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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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인규야, 이게 뭐냐, 이게. 아, 진짜 정말. 뭐 이렇게 안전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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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thank you. Good, good job. Wow.
아, 너 자리, 자리 잘 잡았다, 세윤아.
왜요?
해가 이쪽에 있다. <laughs> 야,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어, 시원하네.
어?
괜찮네.
어, 어, 야, 에어컨 바람보다 더 시원하다.
진짜 다행이다. 와. 이거 뚜껑 없는 거 보고, 오히려 뚜껑 있었으면 더 더웠겠다.
그니까.
창문에 있으면.
어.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산바람이네. 아유, 뭐 걱정했던 것보다는 시원하다.
어, 다행이다.
와.
근데 이렇게 뻥 뚫린 케이블카 처음 타보네?
나도. 아이고, 애기도 탔네. 아유. 애기도 탔어. 우와.
아, 홍인규 저거 죽일까, 저거를. 어. 약간 짜증이 확 올라온다. 땅바닥 거야. 나 스트레스 받아. 아. 아.
소세지나 먹자.
나 스트레스 받아. 아.
五个福光金锅。
소시지. Two.
Two.
먹시기와 대식가의 만남.
그렇지. 어, 어지러워. 아우, 나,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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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씨. 오리지널이래.
흔들린다.
아, 짜증난다. 어, 뭐, 이거 뭐, 맛있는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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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이거 먹어. 삼 초 동안 괜찮아.
아유. 끝에가 맛있는 건데, 아유. 너무 싫다, 너무 싫어. 응.
You, your name?
啊，吴雨涵，
Who? Who? Who?
呃，W，
W, who? Who?
吴
Who you want?
雨涵，
We. Who?
嗯
Who you want? 우, I don't know.
嗯
무어함?
嗯嗯
무어함. 어.
，Your name？
어, 홍인규.
哦，
You say, 홍인규.
홍인규，홍인규。
어. 어. Me age forty-four.
嗯，I just think you are um below thirty.
thirty. Oh, thank you. You handsome guy.
Happy there?
예.
You like Korea?
Mm, yes, maybe.
Yes. Who Korea star?
Faker.
페이커.
Faker.
오, 롤, 롤.
T one.
어, 티원. 와, 페이커. Korea hero.
Yeah.
어, 페이커.
Uh, five, five champion.
와, 와, 페이커.
And he's amazing.
응. 오, 오, I love Faker.
Uh,
오.
와, 샤먼 beautiful.
wow.
Wow.
아, 이거네. 와, view 좋다, 진짜.
어.
어, view 예술이다.
아, 이거 바다구나.
Wow, beautiful.
저 빌딩이 샤먼에서 제일 높은 빌딩인가 보다.
기깔 나네.
Twins building. 오, good.
우, view 좋다.
Beautiful. Wow, 샤먼.
야, 아, view 좋네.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오, 시원해. 우, 우, 오, 시원해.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어우, 시원한 건 좋다. 어? 시원한 건 좋아.
한국 여행도 해보세요. 좋아요.
Mm.
음,
Uh, winter.
Winter.
Yeah.
오, Korea.
Yeah.
Wow. Korea, China. Together, happy.
Mm.
어, no. I love happy. Korea, China, happy. 오케이.
계속 대화하네, 인규.
어, 제법. 제법. 되게 친해졌다.
아들, 아들. 야, 근데 쟤는 어떻게 여기를 혼자 여행 올 생각을 했지? 형, 이세 계획 가졌어요?
가졌지. 근데 내년에.
가졌어? 내년?
어. 왜냐면 신혼을 좀 즐겨야지.
그거는 어, 앞으로 이 세에 대한 음, 예의가 아니야.
왜?
만약 신혼 즐긴다는 게 뭐 놀러 다니고 같이 뭐 사람들하고 뭐 술을 또 먹고 둘이서 뭐 술도 먹고 놀고 뭐 이런 이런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지금부터 사실 원래 이전부터 그랬어야 되는데 몸을 만들어야 돼.
어.
응? 가지기 전에는 모르는데 가졌다라고 하잖아? 그럼 그때 되게 후회돼.
뭐가 후회돼?
애가 아프면 어떡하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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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 있지, 형. 열 달 동안 진짜 매일 기도하는 게 그냥 다 필요 없고 건강하게만, 어?
어. 어. 어.
진짜 건강하게만 나왔으면 좋겠다.
어. 나는 끊어야겠다. 네 말 듣고, 네 말 듣고 나 끊었어, 지금.
어, 어, 어.
나는 전자담배도 끊었어.
어,
전자담배 네 말 듣고 지금 끊었어.
어, 그래, 그래.
응, 안 되겠어.
형 건강 관리를 잘 하고, 음,
해야 돼. 아, 금방 도착했네. 어?
어, 그지, 그지, 그지.
얘기에 집중하니까 괜찮았어. 응.
어, 좀 해가, 해가 구름에 가렸네.
흐려지기만 해도 시원해.
그러니까, 바람이 불어서.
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웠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No, okay, you, you say.
Hmm, difficult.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깜판?
缘分。
유엔펀, 유엔펀.
Yeah.